어머니, 이렇게 해드릴게요.
그래, 엄마 의자 앉아.
여, 여기 다 이제 저 끄지.
여기는, 여기도 할아버지 땅이야. 그, 그래서 여기까지 막아놨는 거가.
아니 할아버지가 근데 나 사람 있는 줄 저 맨날 나 저 틀어놓긴 틀어놓고.
아, 할아버지는 오시면 어떡- 뭐가?
굽는 거. 안 멀다, 이가?
멀지.
보다는 낫잖아.
그래. 후회되는 집 전환해.
밤 따는데 올라가신 거 아니냐고, 밤. 우리는 보셨지만은.
아 그래 밤은 또 어디로 가는 거?
감이 이, 이, 이래 좋아서 이거하고 저하고는 맛이 천황 차이다.
희한하네. 음. 아
차이 나죠. <laughs>
이거를 좀 찔무리한 게.
어, 그렇지. 불도 또 넣어서 이제 추가로 하면 된다 그랬거든요.
어, 너무 좋네 그거 뭐.
이게 번개탄 탱이잖아, 그러면.
네. 네.
음.
어, 복수 잘 붙네요. 이거 너무 센 거 아이가?
그리고 내 고기 내 먹고 너 돈, 돈 생긴 뭐 여튼 돈 생길 때 해야지. 돈 생기는 게 목적이지 뭐 딴 거 있나?
맞아. 기왕 먹는 거 돈 생.
당신도 요 당겨. 당겨가. 이건 뭐예요?
뭐라고 먹으면 음, 기도해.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대자연 속의 맑은 공기 가운데에 저희들이 하나님의 이 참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는 모든 것을 생각하면서 이 자리에 좋은 음식을 먹게 됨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이 지금 저희들이 믿음으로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는 모든 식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잘 먹겠습니다. 네, 드시면 돼요, 바로.
아, 이거다. 이제 이거 익었다.
네, 드시면 됩니다.
음.
그래, 그래,
응.
오케이.
이다.
이제 불 중간에 완전 막, 쫙 올라오네.
네, 완전 그냥 불은, 예.
어. 이래니까 모기도 안 달라도 좋네.
이제 겉에 불로 은은하게 구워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아끼지 말고 퍼뜩.
어, 저는 이걸로 먹으면 됩니다.
라자. 음.
예.
숟가락 줄까? 아마 구우면서 먹는 사람은 저걸로 바로바로 먹는 게 낫을
아, 예.
더 줄까?
어, 여기 없어요.
저 천천히 그냥 꼽히는 거지.
이거는 항상 있어야 되지.
이거는, 예, 이거는, 네, 이렇게 익혀야 돼요.
응, 한쪽이나.
계속 훈육해야 돼요.
아빠, 아빠하고 같이 먹어.
밥이나 해, 엄마. 음, 음, 맛있군.
고기 맛있나?
그렇군.
이제 좀 나, 나 싶다. 이거, 이거, 이거 빼야겠다.
이제 이제 불을 이제
어, 좀 빠릇빠릇하다.
이제 익네. 봐라.
소금 양념 소금하고 그 해라.
어디 필요 다 깔아라.
깔아볼까요, 이제?
이제 이제 이것은 잠깐만
맞아, 이거는 이제 젓가락.
살치도 샀다.
살치살은 잘 구워야 된다, 겉에서.
살치살.
음.
왜?
다음에 다음에.
일이나?
오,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아, 이게 테이블 테이블이구나.
쌈장 줄까?
그래.
고기 구워 때 그 테이블.
외국산이 아니고 이거는
이렇게
이게 무슨 어디?
가다 줬는데 냄새가 꽉꽉 차고 이거는 뭐 고기 뭐 냄새라 하는 건 일절 뭐 없고.
여기 한 코에
없죠.
멧돼지만 안 쫓아오면 돼.
삼겹살을 기다리.
한 하나 더 올릴까 안 올릴까?
원래 나는 광운대 이제.
그래 이제 이거
삼겹살도 아빠 많이 샀지?
나도 너무 많이 모았다.
아버지, 그만 올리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만 올리라. 이제 다 배부르, 나도 배부른데.
아, 응?
당신 다 뭐요. 그만 올려.
이거
원래 이러면 삼겹살 잘 못 준다.
예, 저기, 저렇게 떴어요. 여섯 했는데, 멧돼지 나올까봐 겁나가지고. 바로 제가 여기 영역 표시 좀 많이 했습니다.
아, 불어노.
선풍기도 되고 불도 되나?
응.
예.
불도 나 놀래라.
뭐 근데 많이 고기 더 크면 되죠, 맞죠?
고소한 맛을 좋아하는데.
그 고소한 맛을 당기면
안 쳐준단다.
응.
아유, 비 오는 날은 정신없어가 커피도 한 잔 못 내려 먹고.
어, 너무 좋은 자리를.
응. 아, 아무도 안 가고.
어, 자리 하나. 평평하고.
그래도 당, 더, 달, 달긴 달죠. 어, 일반 쿠키처럼 빵이 엄청 달진 않죠.
초코 맛이 있고 일반 버터 맛이 있고.
요랑이 간단하게 빨리 준비되고 빨리 되네.
네, 어, 오늘 아까 화로 때문에 안 놔두고 왔으면은 이미 약간 발, 아까 그때 다 먹고 정리하고 내려가면 딱인데.
어,
음.
아. 좋아요. 어, 맛있겠다. 맛 저거 진짜 맛있어요, 언니. 와, 수 진짜 좋다.
음.
또 찍고 있어요.
또 그런 일이 잘 없다. 더 멀리 안 가시나?
아, 맞아요. 가까워서 왕복 한 시간 안에 가능해서.
그래도 어쨌든 간에 오고 가고 한 시간 안에 다 해결됐다.
네, 진짜.